여러분, 은혜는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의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로 거저 주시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구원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데 구경만 하고 건져주지 않는다면 그, 여, 그 여자는 이은혜 같은 여자, 조연수 같은 여자입니다. 조연수 같은 남자예요. 여러분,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빨리 건져내는 것이에요. 물에 빠졌는데, 야, 내가 햄버거 사줄 테니까 헤엄쳐서 나와라. 야, 내가 아파트 사줄게, 자동차 사줄게, 헤엄쳐서 나와라. 이런 것은 절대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은 빨리 건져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물에 빠진 사람이 백억짜리 아파트가 무슨 소용이 있으며, 한우갈비 사줘야 무슨 소용이 있으며, 피자 양념 통닭 사줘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에게 빨리 가서 건져내는 것이 최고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어요. 그 이후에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가 가장 큰 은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범죄한 인간이 죄악의 물에 빠져서 헐떡이며 죽어가는데 세상에 돈을 가지면 무슨 소용이 있으며 세상의 권세를 가지면 세상의 명예를 가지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것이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 보면은 세상 만사 살피니 참헛되구나 부귀공명 장수는 무엇하리요. 고대광실 높은 집 문전 옥답도 우리 한 번 죽으면 일장의 춘목이. 홍안소년 미인들아 자랑치 말라. 영웅호걸 열사들아 뽐내지 말라. 유수 같은 세월은 너를 재촉하니 저 적막한 공동묘지 너를 기다린다. 삼 절에 그럽니다. 땀 흘리고 애를 써 모아놓은 재물 안고 가나 지고 가나 헛수고로다. 빈손 들고 왔으니 또한 그같이 빈손 들고 갈 것이 명백지 않다.